사고들도 있긴 있었거든요.
있었죠.
네, 어떤 일들이 있었을까요?
어, 도대체 여, 누구의 엄마인지 알 수는 없는 엄마 부대 <laughs> 주옥순 대표가 집회 참가 여고생 폭행으로 불구속 입건했다고 합니다.
음, 엄마 부대. <laughs> 네.
음, 음.
가서 때렸다고 하는 거예요, 그냥.
아, 근데 그, 그분 말이죠. 참 진짜 열일하시네.
그러니까요. 이분,
그분은 그분 남편과 자녀가 어떨지 정말 궁금해요.
정말 엄마는 맞아요, 근데 그분이?
그러니까. 모르지 뭐.
뭐 김엄마 이런 거 아니에요?
누군가의 엄마인 건 맞아요? <laughs> 이름이 엄마야?
<laughs> 어, 그런 거 아닙니까?
아, 난 또 돌아버리겠어, 진짜.
어,
예전에 유병언, 유병언 할 때 뭐 김엄마 이런 거 있었잖아요.
내가 가서 마스크 쓰고 갖고 쌍욕을 좀 해야겠어.
<laughs> 얼굴에 대고.
어, 얼굴 팔려서 내가 못하는데, 어,
어,
<laughs> 양대 욕 장인이 맞붙는 거 아닙니까, 그러면?
마스크 쓰고 한번 싹. 왜냐면 저번에, 저번에 광화문 광장에서 막 또 뭐 세월호 유가족 욕하고 막 그랬거든. 그래 어떤 지,
맞아요, 맞아요.
음,
지나가시는 행인이 손가락질 했다고. 그랬더니 막 마이크 얘기하다 갑자기 놓고 가서 막 욕하더라고.
음,
음.
그 아저씨가 참 가짜 나와서 별 대응을 안 하는데, 나 같았으면 진짜 세상 태어나서 처음 듣는 욕을 해줬을 건데.
<laughs> 다시, 다시 만난 세계.
어, 아쉽네.
<laughs> 이 아줌마가 진짜 열일하는 게 저번, 저번에도 말씀드렸지만 김제동 하차 요구 때도 있었고, 정말 놀라운 건 윤창중 도서 출판 기념회에도 가셨습니다, 이분이.
아,
대단하신 분이에요.
음, 정말 대단한 분이네요.
그렇죠. 그,
한결같은.
그러니까 엄마 부대에 시위할 때 들어가는 돈,
웬?
음.
어버이연합 들어가는 돈 철저히 파헤쳐야죠.
네.
아, 그러네요.
아, 다 파헤쳐야 됩니다.
그래도 감옥 보내버려야 돼. 그래야 다시는 이런 짓을 못하지.
음, 음,
그렇죠. 독방 쓰게 만들어야 됩니다.
아니, 집회 시위는 자발적으로, 우리는 뭐 집회 시위 언론 출판 결사자가 보장돼 있기 때문에 자발적으로 하는 거지.
음.
누구 돈 받아가지고 그거를 어?
그렇죠.
그렇게 하면 문제인 거잖아요.
음. 근데 이분들이 박근혜 힘내라라는 종이를 들고 여기 또 나오셨다고.
뭐, 마음대로 하세요.
그래가지고 이제 그렇게 해서 뭐 종이를 뺏고 하다가 뺨을 때리게 된 거라고 하는데,
근데 이 주엄마가, 주엄마다, 주아줌마가, 하여튼 이분이 그 여고생 명예훼손으로 고발한다고.
네.
음, 그러니까요.
아.
본인은 때리지 않았다고. 어, 증거가 없다라고.
어, 지 마음대로 하기 바랍니다. 아니, 증거, 저 목격자가 있기 때문에 또 피해자도 있고.
네, 그렇습니다. 아휴, 진짜 안타깝네요. 그리고 이제 또 뭐 흉기를 든 괴한이 어, 야당 의원한테 달려들다가 현장에서 또 체포당하는 일이
음.
뭐 그 사람은 구속된다 그러던데.
있었다고 하더라고요. 음.
하여튼 저는 이렇게 어른들이 말이죠. 어른다운 행동을 해야지. 아이들한테 뭐 하는 겁니까 그게?
네.
부끄러운 줄 모르고 말이야. 하기야 부끄러운 줄 알면 그 자리에 있었겠어?
네. 음.
부끄러운지 모르니까 온 거겠죠.
예.
방금 말씀하신 야당 의원들에게 흉기를 든 괴한은 정의당 노회찬 의원 그리고 이정미 윤소하 의원이 이제 같이 가고 있는데 갑자기 괴한의 흉기를 든 남성이 막아서고 위협을 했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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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집회를 하는 게 화가 나서 그랬다고?
네, 근데 쪽수엔 장사가 없다고 <laughs> 혼자 갑자기 오셔서 바로 제압당했다고 합니다.
네.
네.
<laughs> 그래도 진짜 위험천만한 상황이었거든요.
예.
아, 참. 그러네요. 근데 앞으로도 뭐 이렇게 뭐 중고생들의 집회 참여가 진짜 많아질 것 같은데
예.
음.
일부 교육청에서 촛불 집회 참여 학생들의 학교를 파악해서 학교로 연락을 했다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일부 교육청에? 그 어디 교육청이요?
네.
아직도 정신 못 차리고 자빠졌네.
대전입니다.
그러니까요.
그래요?
아.
네, 대전인데 대전 유정복 시장인가?
그러면 대전은,
아니 근데 인천이 유정복인데.
대전은 교육감이 하겠지 뭐 그러면.
네.
음.
아, 짜증나네요. 그런 거 가지고 또 뭐라고 한다는 것 자체가 말이 안 되는 건데.
음.
뭘 그런 것까지 신경 쓰나 일일이.
그러면 학생들 더 반발해.
그렇죠.
그러니까요. 아유.
음, 아직 뭘 모르고 있어 지금.
이번 주 토요일에 민중 총궐기가 예정이 돼 있는데 이번에는 뭐 진짜 말씀하신 대로 백만 명 정도의 시민들이 촛불 집회에 참여를 할 것으로 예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럼요. 예.
이 정도면 거의 노무현 대통령 탄핵 반대 촛불 시위 정도 되지 않나요?
네네. 그보다 더 하죠.
그렇죠.
예.
어.
그거 훨씬 많죠.
예.
아. 자, 그리고 뭐 다음 주에 더민주가 말씀하신 대로 장외 집회를 개최하겠다라고 밝혔는데 말씀하신 대로 좀 빨리 정권 퇴진 운동에 나섰으면 좋겠네요.
네.
이번 주 이슈가 되게 중요할 것 같습니다.
어, 그렇습니다.
어떤 게 터지느냐.
이거 분수령이에요.
어.
또 진짜 이 일주일 안에 뭐가 또 터질 수 있어요.
음. 음.
여러 가지가 터질 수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십이 일에 장외 투쟁을 더불어민주당에서 당론으로 채택을 했다면 저는 분명히 이번 주에 어, 제이티비씨나 또는 다른 언론에서 거리로 시민들을 이끄는 무언가가 반드시 터질 것이다 라고
네.
그럴 수도 있죠.
음, 음, 음.
저는, 저는 반드시 터질 것이라고 봅니다.
음.
그쵸. 지금 아직 다 터진 게 아니라고 얘기를 했으니까.
그러니까 그런 게 동력인 거예요.
네.
그리고 그, 그것이 알고 싶다 해서 이번 주 토요일 날 대통령 일곱 시간 방송한대.
어,
아, 그래요?
예.
진짜요?
아, 드디어 나옵니까?
모르죠, 근데. 뭘 얻었는지 안 얻었는지 모르지 뭐.
어, 근데 얼마나 많은 정부가 그쪽으로 갈지가 문제네요.
그리고 지금 뭐
제보를 받고 있습니다가 나왔잖아요.
네.
최태민의 의부다.